자, 이번에는 magnetic field가 있을 때는 좀 전에 이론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제 magnetic field를 도입하는 거는 이제 susceptibility를 공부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아까 란다우 free energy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제 5-4 theory에서 F0 더하기 A의 자, A4에는 온도 의존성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 그 온도 의존성을 우리가 무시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자, A4는 이제 양수이기만 하면 돼요, 현재는. 자, 그럼 여기 magnetic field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마이너스 BM을 더해주면 이제 에너지가 이만큼 변화가 되는 거죠. 자, 아이징 모델에서 생각해 보시면 B 곱하기 total spin sum, 그게 magnetization이잖아요. 이제 요만큼 free energy가 변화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역시 이제 그 free energy를 이제 최소화해야 되겠죠. 최소화하면 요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죠. 그럼 얘는 A의 T 빼기 TC 이제 요 방정식을 풀어야 돼요. 자, B가 0일 때는 이제 M에 대한 3차 방정식이지만 M을 하나 약분해서 2차 방정식해서 금방 해를 구했지만 이건 3차 방정식을 풀어야 돼서 조금 이제 약간 복잡해요. 자, 근데 내가 이제 관심 있는 건 뭐냐면, 뭐가 관심 있는 거냐면 이 B가 있을 때 magnetization이 어떻게 되는가? 그게 magnetization이 없다가 생겨난 것 때문에 얼마만큼 차이가 생겨나는가? 그거에 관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spontaneous magnetization에서 이게 얼마만큼 변해 있는가? 내가 요걸 알고 싶은 거야. 이건 이제 B에 의존하겠죠. 저걸 알아야지 B로 미분해서 미분. 그래서 내가 이제 하고 싶은 건 이제 susceptibility 계산하고 싶은 거거든요. 요거를 요거 그래서 zero field B에다 0. 그럼 얘는 결국 뭐냐면 누구를 미분하는 거냐면 그 차이, 요거 차이를 미분해서 0. 내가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온도가 TC보다 높을 때 낮을 때 둘 다 이제 magnetic field가 있으니까 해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딱 각각 따로따로 생각하면 이제 온도가 TC보다 높을 때 그때는 M0가 얼마였죠? M0가 그냥 0이었죠. M0가 0이었어. 그러면 저 위에 방정식에 M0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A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전히 그 델타 M에 대한 3차 방정식인데, 자, B가 굉장히 작을 때 지금 생각하는 거고, B가 굉장히 작을 때에는 델타 M이 굉장히 작겠죠? 그럼 여기 델타 M이 여기 1승이 있고, 여기 델타 M의 3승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델타 M의 3승은 무시되겠구나. 그러면 금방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델타 M은 근사 3승항으로 무시했으니까 A T 빼기 TC분의 B. 자, 요것이 온도가 높을 때의 근사적인 해고, 온도가, 그러니까 B가 굉장히 작을 때. 그 다음에 온도가 TC보다 낮을 때에는 M0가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죠? M0가 여기 구해놨죠? M0가 A 나누기 A4. 그 다음에 TC 빼기 T의 2분의 1승이죠. 그래서 저기다 이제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M0, M0 더하기 델타 M, 그 다음에 A4 M0 더하기 델타 M의 3승은 B다. 자, 이제 이걸 이제 현명하게 잘 풀어야 되는데, 현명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델타 M이 좀 작다라는 걸 계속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얘는 내가 어떻게 근사할 수 있는 거야? 이걸 다 전개하면 M0 3승 더하기 3배의 M0 제곱 델타 M 더하기 그 다음은 델타 M의 제곱 델타 M의 3승이네요. 걔네들은 쓸 필요가 없네. 그렇죠? 델타 M이 작을 때 내가 풀고 싶은 거니까. 그럼 결국 여기 보면 델타 M에 여기 1승만 있으니까 이제 1차 방정식을 푸는 게 되겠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요것과 요항은 서로 cancel 시킬 수가 있죠. 왜냐면 M0가 저 두 개 더하면 0, 그것에 해가 됐었으니까. 그래서 답을 다 구했어요. 답을 다 구해서, 답을 다 구했다기보다 이제 구할 수 있을 만큼 다 충분히 정리가 됐고, 델타 M을 다 묶어주고, 자, 앞에서 나온 A, T 빼기 TC가 있고요. 자, 뒤에는 뭐가 있냐면은 3배의 A4에 그 다음에 M0 제곱 있죠. M0 제곱은 A4 A TC 빼기 T 2분의 1승의 제곱은 1. 자, 이것이 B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는 A4 없어지고 여기 이제 3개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1개가 있으니까 따라서 델타 M은 B의 함수로, 물론 얘도 이제 근사식이죠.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온도가 높을 때, 온도가 낮을 때 magnetization이 생겨나는 게 함수가 조금 달라졌죠. 여기 잘못 썼네요. 얘가 T 빼기 TC가 아니라 TC 빼기 T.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럼 TC일 때는 한번 계산해 볼까요? TC일 때는 정확히 TC일 때, 정확히 TC일 때는 T가 TC일 때는 이제 내가 풀어야 되는 방정식이 굉장히 간단해지죠. T가 TC일 때 이제 내가 풀어야 되는 게 요거잖아요. 요거 T가 TC니까 여기 없어지고, M은 그냥 뭐 M은 뭐가 되냐면은 A4분의 B의 3분의 1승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부터 이제 susceptibility를 계산할 거예요. Zero field susceptibility. 그럼 zero field susceptibility는 자, 이제 세 가지 경우를 이제 다 고려해야 되겠죠. 자, 얘는 온도가 높을 때, critical point일 때, 온도가 낮을 때. 그래서 여기는 온도가 TC보다 높을 때, 정확히 TC일 때, TC보다 낮을 때. 그러면 TC보다 높을 때가 이제 여기 있었고요. 여기 있었잖아요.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뭐가 돼요? A분의 1에 T 빼기 TC의 마이너스 1승. 자, 역시 power law를 따르네요. 저 T 빼기 TC의 몇 승이잖아요. 근데 그 exponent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 다음에 온도가 TC보다 낮을 때는, 온도가 TC보다 낮을 때는 이제 요식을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2a분의 1에 이번엔 TC 빼기 T의 마이너스 1승. 여전히 power law를 따르고 있고요. Exponent는 이제 마이너스 1이에요. 그 다음에 온도가 정확히 TC일 때는, 자, 온도가 정확히 TC일 때는 요거죠. 요거 얘는 이제 B의 3분의 1승 미분한 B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 되죠. 거기다 B에다 0 대입하면 자, 무한대가 나오죠. 그렇죠? Susceptibility는 자석을 조금 갖다 댔을 때 얘가 얼만큼 크게 반응하나 그걸 보여주는 그런 양인데 그 무한히 반응을 하는 거네요. 이 critical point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susceptibility가 어떻게 돼요? magnetization은 0에서 0이 아닌 그런 함수로 analytic하지 않은 함수, 루트 이건 미분 불가능한 함수잖아요. 미분 불가능한 함수로 0이 아니게 되는데 susceptibility는 더 심하게 반응을 하네요. 얘는 TC에서 발산을 하네요. 그렇죠? Susceptibility는 zero susceptibility는 T가 TC보다 크거나 작거나, 그러니까 T의 절대값에 발산하는데 power law로 발산해. 그래서 이제 우리가 critical exponent라는 걸 이제 감마라는 critical exponent를 도입해서 얘는 자, 이렇게 되고 얘는 란다우 theory에서는 역시 마찬가지 mean field theory에서는 얘는 이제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키워드 여기 적어주면 power law를 따르고 자, 온도가 critical point에서 갈 때 접근할 때 그 시스템의 반응이 무한대 반응이 된다는 거예요. 그 critical point는 굉장히 이제 특이한 그런 거야. 반응이 무한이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 susceptibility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온도축이 있고 여기가 이제 zero field susceptibility다 그러면 여기 이제 critical temperature가 이렇게 있으면은 critical temperature가 있으면 이것이 둘 다 모양은 조금 비록 조금 다르지만 둘 다 여기서 갈수록 이제 발산을 해요. 이렇게 무한대. 자, 제가 이제 여러분 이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에서 susceptibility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fluctuation dissipation theorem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계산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서는 몬테카를로 할 때는 M magnetization density의 절대값의 제곱의 평균, 그 다음에 절대값 평균의 제곱의 차이를 이용해서 이제 계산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때는 이제 유한한 데서 하면은 여러분들이 컴퓨터 그래프 모니터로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점점 시스템 사이즈가 점점 커짐에 따라서 무한대 시스템에서 계산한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 드렸냐면은 이 최대값들이 되는 요 점들을 잘 따라가 보면 그게 바로 이게 critical point가 온도가 될 것이다. 상전이가 일어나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시스템 사이즈가 무한대가 될 때 susceptibility curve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전이를 우리가 란다우 이론의 입장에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상전이 근처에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이제 critical phenomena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Critical phenomena는 이제 order parameter 입장에서는 이제 order parameter 입장에서는 critical phenomena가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되냐면은 이게 이제 얘가 온도고요. 얘가 이제 spontaneous magnetization을 이제 order parameter를 그리면 얘는 어떻게 되냐? 0이었다가 0이었다가 이제 이렇게 되고 이것이 어떤 커브를 따라가냐면 power law를 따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T 빼기 TC 빼기 T의 베타승. 그 다음에 susceptibility, 물론 이제 zero field susceptibility 를 그림을 그리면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 critical point로 다가가면서 얘가 이렇게 이제 발산을 하게 될 거고, 그래서 얘는 이제 이것이 이제 power law를 따르는데 critical point 위에서나 아래에서나 동시에 같은 exponent, critical exponent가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란다우 이론에서는 이제 소개해드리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는 학생들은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십시오. Specific heat. 그러니까 얘는 specific heat은 뭐냐면은 이제 온도로 에너지가 1도 높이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얼마인가. 근데 얘도 보시면 critical point로 가면서 이제 발산을 해요. Specific heat도 역시 T C 빼기 TC 함수로 발산하는데 그때 critical exponent는 뭘 쓰냐면은 이제 알파를 써요. 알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이런 물리량들이 해석적인 함수, 그 미분 가능한 함수로 주어지지가 않죠. 발산하는 함수뿐만이 아니라 발산하지 않더라도 미분이 안 되는 그런 함수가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이 발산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상전이가 일어나는 그런 시스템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공통적인 특징이고, 그런 상전이를 기술하는, 그럼 그 이러한 critical phenomena를 기술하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다름 아닌 critical exponent들, 알파, 베타, 감마. 자, mean field에서는 mean field 혹은 란다우 이론에서 알파가 0이고 베타가 2분의 1이고 감마가 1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 term paper에서 하실 일은 제가 여기 그래프 제 빨간색 손으로 그린 것 같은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몬테카를로를 정밀하게, 그러니까 통계적인 에러를 충분히 잘 줄일 수 있도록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그 환경 그 파라미터를 잘 조정해서 이 저 그림을 얻으시고 여러분들이 재주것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마구잡이 통밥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방법에 근거해서 그 critical point TC도 잘 찾아보시고 TC가 어디가 되겠는가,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TC를 찾고 TC를 찾는데 뭐 어떤 게 중요하다, 유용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빈더 파라미터가 유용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critical point를 찾고 그 다음에 critical exponent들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보십시오. 수치적으로. 자, 이게 이제 term paper가 되겠습니다. 물론 그게 이제 mean field 이론하고 많이 다를 거예요. 이제 그 다를 텐데 얼마나 다른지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잘 해서 분석을 해 보십시오. 자, 이번 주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